나중에 좋은 시술이 뭔가라고 되게 고민하실 때는 그 의사의 부모님을 무슨 수술을 해드렸는지를 사실은 알면 돼요. 저희 부모님 제가 다 으로 수술해드렸습니다. 자기 부모님한테까지 해코지하는 사람은 없겠죠. 안녕하세요. 안과형, 웃는안과형 윤상원입니다. 자, 오늘은 다들 좀 민감한 주제들을 다루시는 걸 좋아하시길래 민감한 주제로 한번 돌아왔습니다. 왜 강남역에 오면 다초점 렌즈밖에 안 권할까요? 당연히 다초점이 좋으니까요. 끝. 오늘 여기서 영상은 끝입니다. 이러면 또 화내시겠죠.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왜 병원에 오면 강남 지역에서는 저희들이 거의 다초점 렌즈 이외에는 잘 권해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일반 렌즈를 권할 때도 있죠. 그때는 이제 망막 질환이 있거나 뭔가 망막에 문제가 있으실 때는 다초점 렌즈의 원리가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당연히 환자분들의 반응성이나 나중에 시력을 위해서 일반 렌즈를 권해드리죠. 대부분 우리 강남 지역에 와서 수술을 하시고 병원에 요즘에 와서 수술을 하시는 분들은 멀리도 안 보이고 침침하시고 가까운 곳도 안 보이시고 불편해서 오시는 거예요. 내가 두 가지의 불편감으로 오셨는데 한 가지만 해결해 드린다. 그러면 좋아하실까요? 당연히 두 가지 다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나 당연한 질문인 거예요. 아까 그래서 제가 끝 했던 게 환자분들이 원하시고 본인들이 원하니까. 근데 이거를 바깥쪽에서는 어떻게 보면 색안경을 끼고 말도 안 되는 이제 음해? 뭐 이런 걸 하시는 거죠. 저희들이 별로 권하는 게 아니에요. 환자분들이 너무 불편하시는 거를 해결해 드리는 것 뿐입니다. 자, 그러면 렌즈 중에는 다초점이라는 게 있고 단초점이라는 게 있어요. 다초점? 초점이 여러 개. 단초점? 초점이 한 개. 원래 전통적인 수술은 당연히 단초점이었어요. 단초점은 아주 오래전부터 해온 거고 원리가 헷갈리질 않아요. 당연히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백내장이 심해졌으니 그 백내장에 혼탁됐던 걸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인공수정체 깔끔한 걸 넣어드리는 거죠. 자, 수술의 방법은 여기 저희가 연결해 놓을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고요. 다초점은 뭐냐면 말 그대로 초점이 여러 개인 겁니다. 그러면 단초점 수술을 받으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내가 정시여서 멀리는 굉장히 잘 보이고 가까운 거가 잘 안 보이는 분이에요. 내가 돋보기를 끼고 백내장 때문에 침침해진 게 너무 불편해요. 그것 때문에 오셨어요. 한 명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뭐냐, 내가 근시가 있어요. 그래서 평생 안경을 끼고 살았는데 노안이 오고 백내장이 오고 나니까 가까운 거를 볼 때마다 안경을 들고 봐야 돼요. 너무 불편해요. 그리고 멀리 보는 것도 침침해지고 가까이는 안경 들고 보이지만 안경을 드는 행위 자체도 너무 불편하고 콧잔등에 계속 평생 썼던 안경 때문에 눈이 자꾸 코가 주저앉아요. 너무 싫겠죠. 그러면 내가 그거를 백내장이란 수술을 통해서 병을 없애고 뭔가 기능적인 회복을 노리고 오셨는데 수술했는데 바뀌는 게 없다. 그 수술을 뭐로 합니까?
단초점은 죄송한데 기능의 제한이 굉장히 심합니다. 뭐냐? 멀리 보게 하면 가까운 게 안 보이고 가까운 거 보게 하면 먼 게 안 보이세요. 돋보기를 안 쓰게 해드리면서 백내장이라는 병을 해결하기 위해선 단초점 자체는 고려사항이 아닌 겁니다. 다초점만이 그 불편사항들을 다 해결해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근시인 경우에도 안경을 멀리 보실 때는 안경을 쓰고 가까운 거 보실 때는 안경을 들었지만 수술 뒤에는 안경을 벗었습니다. 맨눈이 됐어요. 단초점으로 수술했을 때. 그런데 가까운 걸 봤더니 갑자기 가까운 게 안 보여요. 그랬더니 돋보기 써야 된대요. 그럼 죄송한데 제 멱살을 잡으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당연히 단초점은 수술하셨을 때 제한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다초점은 먼 거를 다시 보게 해주면서도 가까운 것도 보게 해주니 이 다초점을 저희들이 권할 때에는 근시의 불편감도 그 다음에 정시에서 오신 노안의 불편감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선택사항은 다초점 빼고는 그 불편감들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다초점이 훨씬 더 완벽하고 그 다음에 노년기에 올 수 있는 백내장 수술이라는 병, 질병을 수술하면서 렌즈를 추천할 때 당연히 더 진보된 렌즈로 저희들이 추천드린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고, 다초점 렌즈 수술은 굉장히 좋은 수술이고 어느 정도 상처가 회복되는 시간은 주셔야 될 거고, 상처가 회복되는 동안에 불편감이 생기는 걸 보고 우리가 건조증이라고 부르거든요. 그게 어떤 분은 한 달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육 개월일 수도 있고 정말 불편하신 분은 일 년일 수도 있지만 그 불편감들은 언젠간 다 사라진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빛이 번진다는 것도 사실은 그 렌즈의 원리 자체가 빛이 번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빛 번지는 거에 대해서 너무 힘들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빛 번짐이란 건 시간 지나면 적응되는 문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빛 번짐에 대해서 너무 그 적대적으로 생각 안 하시고 호의적으로 생각하시다 보면 빛 번짐도 사라집니다. 자, 오늘도 저희들이 단초점과 다초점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단초점이 무조건 나쁘고 다초점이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요. 상황에 따라서 제일 중요한 것도 있지만 일반적인 백내장의 상황에서는 다초점이 무조건 기능적으로 유리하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저희들이 뭐 일부러 다초점만 권한다 이런 상식은 잘못된 상식이라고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감사했고요. 이런 지식들을 좀 더 알리는 데 도움이 되니까 귀찮더라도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안녕!